네, 오늘 지금 몇 시야? 6시 50분입니다. 오늘도 여기 어디야 여기? 삼정 풋살장에 왔습니다. 일단 시작할 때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제 실력. 오케이, 수고. 아, 석희야 여기 인사해줘. 너 어디 왔냐?
추한 모습이어가지고.
어.
패스 세게. 오케이, 패스 세게.
석희 안녕.
안녕하세요. 좋아, 패스.
이마 넣어줘야 된다고.
뭐야 오늘?
야, 석희야 인사 한번 해줘.
네, 아니요, 뒤 길게. 죄송합니다. 아, 괜찮아. 때려! 때려! 오케이.
찬이 형 보면서 뛰어.
어, 뭐야? 그러니까 민석이 형 날쌔졌어. 나 축구 좀 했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오케이, 우리 거. 까비, 까비.
야, 잠깐 뛰어서 안 싫어? 때려.
오케이, 나이스. 오케이.
나이스. 찬이 형. 야, 아직 안 찍어도 될 것 같아.
<laughs> 형 지금 열심히 잡고 있습니다. 멋있는 거 하나 해주세요, 형.
이거 하나 보여줘요, 형. 까비!
아,
찍고 있었는데 그러면 안 돼요. <laughs> 사람들이 걱정해줘. 오케이, 화이팅! 안 다치게.
오케이, 나이스 찬.
아니 안 좋아.
오케이, 성임 조심. 때려. 오 나이스. 아 까비 good kick good kick. 오 나이스. 나이스 영우 형. 아 까비. 반대 길게. 뒤에 민석이 형도 있어. 뒤미 뒤미. 나이스.
안 좋아.
우리 패스 빠르게 정확하게.
아야 찬영아 미안 미안 미안.
아이, 지금 전반 1쿼터 전반 끝나고 교체했는데 한 게 없네. 저한테 공이 안 와가지고.
좋아 좋아.
네, 조끼 안 입은 팀 저희 팀. 조끼 팀이 저번 주에 했던 같은 팀.
공간 공간.
움직여 움직여 움직여.
조심 조심. 슛 조심해 슛.
줄 데 없어, 줄 데 없어.
나이스.
안 좋아, 안 좋아. 버려, 버려. 자, 여기까지만 찍고 다음에 또 제가 제 영상 다음에 올려드리겠습니다.
안 찍고 있었네? <laughs> 마스크밖에 안 나왔어.
나이스 선민이 형. 오케이, 우리 후방 빌드업 빨리빨리 해야 돼. 아, 까비. 아, 정우 형 한번 찍고 이거 끝내야 되는데. 아, nice keep, nice keep. 정우 형 good 슛. 예. <laughs> 아이고, 아, 다치면 안 되는데. 아이고. 조심 안 다치게.
지금 이기고는 있는데. 야, 저분을 도대체 어떻게 막아야 돼? 제가 키퍼 보다가 내가 두 골 먹혔나? 세 골 먹혔나? 야, 내가 키퍼 보니까 왜 이렇게 세게 때리셔 다들?
아이, 두 골, 두 골, 두 골.
아, 두 골? 나 멍든 거 같아. 아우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좋다, 좋다, 좋다. 아, 까비, 까비, 까비. 그 앞에서 롱볼이 안 나오게 압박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좀 약해, 우리 압박이.
오케이, 오케이, 천천히, 천천히.
제가 시야가 너무, 너무 적어, 좁아. 안 돼, 안 돼. 아, 안 돼. 야, 겹치잖아. 둘이 겹치잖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겹쳐, 겹쳐, 겹쳐. 나이스.
겹친다, 겹친다.
야, 계속, 계속 겹쳐. 나이스, 나이스. 야!
아, 정우 형!
네.
<laughs> 오케이, 화이팅! 집중!
저한테 사인 주시면서 말하지 말라고.
나이스! 아, 정우 형 나이스! <laughs> 우! <laughs>
한 멧돼지 아니었어?
버팔로가 멋있어가지고 버팔로.
나이스! 아, 정우 형 1어시. 우! <laughs> 오, 나이스 아빠. 오케이, 후방에서 바로바로 처리해주세요. 아이고, 까비 까비 안 다치게. 오케이, 까비 까비. 이렇게 한 명씩 잡고. 오케이. 까비 까비. 바로바로 주고. 나이스 패스. 까비! <laughs>
저기 있어요. 어야. 아! 아! 때려 때려. 예, 나. 아, 씨. 아, 소리. 어이구.
정말 괜찮으세요?
아이씨. 아니야. 힘들어. 씨. 로.
서로 이야기 계속해줘.
올려가. 뒤에 간다. 안돼. 아예. 아이고 까비.
아, 까비. 파이팅입니다.
오케이, 화이팅, 화이팅. 아, 나이스 오버래핑. 나 있어. 한 번.
정우영. 정우영.
와, 고맙습니다.
치다니요.
나이스. 오케이, 삼성 화이팅!
핸드폰.
오.
좀 더 고기가 잘 맞는 생긴 거는.
근데 슈레더도 맛있어.
오케이.
슈레더 빵.
하이축구 끝나고
아, 어 맞아.
푸짐해 보여.
잘 어울려.
또 서브웨이로 왔습니다.
없습니다.
야, 오늘 우리 뭐라고 했지?
K 바베큐.
아, 오늘은 K 바베큐 세트.
형 야채 뭐 드실래요?
알잖아, 내 거.
형은 양상추, 양파.
양상추, 양파.
피클 정도도 안 드세요?
아이씨.
아, 뭐
살쪄, 피클.
맞는 말이야?
형 오늘 제가 찍긴 찍었는데 한번 확인해 주세요.
이따 볼게. 오늘 건진 게 없어. 한 게 없어.
아, 그거 찍었어야 되는데. 어, 진짜 깜짝 놀랐어.
그러니까 난 깜짝 놀랐어.
어떤 거?
어떻게 한 거야 이거? 뒤로 이렇게 해서 이게 된 거예요?
이렇게 해서 한 거지.
좋았어요,
이따가 먹는 영상 찍겠습니다.
형 야채 다 면도 안 하셨으면 얼굴 안 나오는 게 좋고.
저번에 왔던 곳이에요.
뭐 수염 나와도 상관없잖아.
아, 좀 그래.
형의 매력이잖아.
야, 우선 기도하고.
예.
아멘. 야, 잘 먹게.
잘 먹겠습니다.
아, 저 일단 콜라부터 코크부터 한 입.
6750.
오늘은 찬이 형이 쌌어요.
찬이야, 고맙다.
맛있게 드세요.
네, 석희의 첫째 형입니다. 이따 소개해드릴게요.
역시.
다 나왔어 뭐. 가족.
건이만 안 나왔어, 지금.
나왔잖아요.
그 제임스로.
도겸 네, 제임스. 이제 이름 말했네 지금. <laughs> 제임스를 할 필요도 없겠네 이제.
건이가 뭐라 하겠네. 보지도 않을 텐데, 어차피. 야, 이거 내 거 아닌 것 같은데? 맞아?
네.
네, 형 거예요.
이게 뭐야?
양파.
아, 오케이.
양파하고 양상추만. 아휴, 저도 이건 처음 먹어보네. 진짜.
맛있어.
먹었어요?
야, 오늘 야채 너무 많은데?
K바베큐? 어제 먹었어?
야, 어제 또 먹었어? 아이, 좀 말을 하지.
아니, 서브웨이는 매일 먹어도 안 질리죠.
저도.
감사하다, 야.
정우 형이 먹고 싶다는데?
잘 먹겠습니다.
나 정우 형이 찍는 거 내가 다 부끄러웠거든? 근데 이제 나도 익숙해졌어.
아, 그치. 원래 처음에 다 힘들어.
예.
처음만 잘 버티면 돼.
찬이 형 이런 거 잘할 것 같아. 나 유튜브 하면. 멘트 오글거리게 잘 쳐.
한번 해. 응.
저는 잘 못해요, 그런 거. 하면 하는데 쉽지 않아.
너 학교에서 찍어, 학교에서 하는 거.
해볼 생각 없어?
편집할 시간이 없어서.
그건 또 맞네.
커피 시켜.
아씨.
한 2만 원만 주고 한 달에. 5만 원, 한 달에 5만 원 주고 시켜.
한 달에 5만 원?
그러면?
근데 유튜브 수익이 5만 원이 안 나올 텐데. 거의 그 정도면 뭐.
그러네.
처음엔
너만 이득이네.
근데 시간이 꽤 걸려. 차라리 그 시간에 알바하는 게 이득이긴 해.
그건 그래.
기술이 없으니까 오래 걸리더라고. 아, 형 오늘 진짜 5골이나 넣으셨잖아요, 진짜.
그러니까.
<laughs> 근데 맛 어때요, K바베큐?
아직 메인을 안 먹었어.
아, 그래요?
나 정우 형이 서브웨이 별로 안 좋아할 줄 알았는데 서브웨이 잘 드시더라고.
음.
야채를 잘 안 먹어서 문제지.
이 정도면 많이 먹는 거야. 내 일주일치야, 양치.
그니까 여기서 식이섬유 채우는 거야. 그리고 뭐 짜장면 먹을 단무지 이런 데서 채우는 거야. 정우 형의 식이섬유.
어, 집 가서 또 라면 먹어야지.
맛있어?
음.
양이 되게 많다.
음.
이번에 그럼 민우 형님은 아랍에미리트랑 그때 했을 때 거기
고향에, 고양시. 다음에 뭐 이라크인가 어디 어디 또 외국으로 나가 카타르인가?
또 떠요? 이번에 원정이에요?
어.
그럼 잤다가 갈 거야 아니면 바로 갈 거야?
아니 먹었어.
잤다 가야지.